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5월 9일 월요일 밤 9시 30분 보라,카이버네트워크 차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채널은 엘리엇 파동을 중심으로 캔들의 패턴과 모양을 살펴서 차트를 분석하고 공부하는 채널입니다. 우리 채널은 특정 종목을 리딩하거나 매수 매도를 권유하는 것이 아니므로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매매에 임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보라를 한번 보겠습니다. 보라 같은 경우는 지금 얘 연봉이거든요. 연봉인데 얘는 지금 아직 50% 선을 깨고 내려오지는 않았어요. 연봉상. 그래서 지금 보라 같은 경우는 끝 모양도 아닐 뿐더러 지금 딱 50% 선에 지금 딱 멈춰 있거든요. 그래서 보라는 지금의 자리, 지금의 종가, 저가 606원, 예, 606원을 깨고 내려오지 않고 606원을 얘가 만약에 지키고 있다, 606원을 지키고 있다. 그러면 여전히 괜찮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를 계속 지켜주면서 조정의 끝을 향해서 가고 있다면 얘는 다시 한번 요 고점, 요 전고점 아니면 적어도 여기 종가, 전년도의 종가 아니면 올해의 시가 부분까지는 한번 갈 것으로 보여진다. 그러면 대략 한 1200원대까지는 갈 수 있겠죠. 예, 지금 그래서 연봉상은 뭐 나쁘지 않은 모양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중기적인 관점에서 한번 보면 중기적으로 보더라도 일단 얘도 이렇게 6개월 동안 이렇게 봉 두 개로, 양봉 두 개로 이렇게 올라왔죠. 요때부터 시작하자면 이렇게 양봉 두 개, 두 개에서 두 묶음이 나왔죠. 한 묶음, 두 묶음. 그럼 한 묶음이 더 남았어요. 보라도. 분기봉으로 보자면 얘도 지금 한 묶음이 더 남은 상태거든요. 그래서 지금 얘가 어디까지 내려올지는 뭐 제가 항상 그 조정을 할 때 이 하락의 범위는 예측하기가 쉽지 않다. 그래서 뭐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차트 공부 영상 중에서 보면 피보나치로 보는 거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보면 여기서부터 여기 하락에 여기 추세선까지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보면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거를 이렇게 봐야겠죠. 지금 잠깐 한번 보자면 여기서 리버스를 한 다음에 확인을 해보면 여기 0에서 여기 1 보이죠? 여기가 1이 있고 여기가 0입니다. 그러면 얘가 나올 수 있는 조정의 범위가 어디까지냐? 상단까지 놓고 봤을 때 그러면 여기 1차적으로 0.618 아니면 0.38이거든요. 근데 지금 얘는 0.382도 지금 깨고 내려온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요거 피보나치로 보면 반드시 요 피보나치 기준으로 했을 때 요 빌대로 내려온다라고 보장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0.236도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이 0.382 여기를 깨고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은 그런 식으로 보면 안 된다.
그러니까 피보나치로 딱 재봤는데 피보나치 기준으로 0.38이나 0.618 요 구간 정도에서 멈춘다면 피보나치 그 비율에 맞춰서 얘가 이렇게 내려온 거라고 볼 수 있는데, 그렇지 않다면 이 비율을 깨고 내려왔다라고 한다면 이 피보나치 비율로 보면 안 됩니다. 예, 무조건 피보나치만 그려가지고 야, 여기까지 내려와야 되는데 이거 왜 안 내려와, 이거 이상해, 이거 뭐 차트 의미 없어, 뭐 이런 식으로 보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는 여기를 봐야 돼요. 이렇게 여기까지 지금 얘가 지지를 받는지를 봐야 되는 거예요. 전고점이 572원, 예, 572원이거든요. 그래서 572원까지는 한번 내려올 수 있다라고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으면 돼요. 572원. 그래서 지금 보라는 지금 최대 572원 위에서 종마감을 해준다면 뭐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분기봉상 보면 얘가 지금 음봉 두 개로 내려왔는데 6월 달에 아직 지금 이게 요 분기, 요게 이제 3개월이죠. 1월에서 3월까지, 그리고 요게 4월에서 6월까지죠. 그러면 아직 지금 5월이잖아요. 5월 초니까 6월까지 아직 한 달 반 이상이 남았어요. 그래서 이 한 달 반 이상이 얘가 더 내려올지, 만약에 572원을 깨고 내려오지 않으면서 여기서 멈추고 다시 뭐 좀 말아 올리면 음봉 두 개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7월부터 9월까지의 이제 3분기째 요게 봉이 어떻게 내려올지 한번, 그래서 한번 더 내려오게 되면 음봉 3개로 끝내고 이제 그러면 10월부터는 갈 수 있는 모양이 나올 수 있겠죠. 예, 그래서 보라는 중기적인 관점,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이런 식으로 보면 좋겠다 보면 되고, 뭐 요때 1월에서 3월, 1월에서 요 3월에 요때 요 모양이 별로 좋은 모양은 아니죠. 그래도 얘가 다행인 게 얘가 여기 꼭지까지 치고 내려온 건 아니에요. 그래서 얘는 한번 뭐 지금 최악의 경우에 3분기까지 그럼 9월까지 음봉으로 하락을 하더라도 얘가 뭐 여기 한 여기 5선인데 여기 5선을 지키면서 뭐 이렇게 요 50% 선, 요때 이 장대 양봉의 50% 선을 지키면서 여기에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준다면 그럼 음봉 3개로 하고 올라갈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지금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더라도 그렇게 아주 최악의 어떤 그런 모양은 나오지 않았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월봉으로 보면 조금 더 잘 보이기는 하죠. 지금 월봉으로 보면 얘가 이렇게 상승에 하나, 지금 요런 걸 보면 딱 나오거든요. 한 묶음, 두 묶음, 세 묶음이 나왔어요. 이렇게 세 묶음이 나온 상태에서 지금 그러면은 지금 이게 1파, 2파, 3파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럼 지금 이게 4파 조정 모양으로 보여져요. 그럼 이렇게 해서 A, B, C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지금 확실하게 A, B, C 모양을 그리면서 내려왔어요. 그러면 여기 1파의 고점이라고 보여지는 572.
아직 572를 깨고 내려오진 않았어요. 그러면 얘가 4파로서 유효하겠죠? 1파, 2파, 3파, 4파. 지금 4파 조정 중인 것으로 보여지고 A, B, C 이렇게 확실하게 지금 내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얘가 하나, 둘, 셋, 네 개째 내려오고 있는데 이번 달에 얘가 좀 최대한 좀 572 위에서 요걸 깨고 내려오지 않으면 좋겠죠. 예, 그래서 지금 소파동을 확실하게 세봐야 되긴 하겠지만, 카운팅을 해봐야 되겠지만 지금 상으로 봐서는 4파 조정 진행 중인 것으로 보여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얘가 이제 여기 적어도 여기까지는 한번 조정을 마무리하고 요 지점까지 거의 다 내려왔거든요. 이렇게 조정을 하고 다시 한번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모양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러나 뭐 반드시 그렇게 된다라는 보장은 없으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아, 이렇게 내려올 수 있다. 뭐 저는 이렇게 ABC 조정 받고 이제 갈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관망하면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그러면 이제 이게 왜 끝날 것으로 보여지냐라고 할 때 지금 보면 이때 이 거래량에 비해서 지금 이 4개월째 내려온 이 거래량은 압도적으로 적어요. 이때하고는 뭐 상대가 안 되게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적죠. 그래서 지금 출회되는 물량이 얼마 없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는 뭐 기껏해야 한 572 정도 여기 선까지는 지켜주지 않을까, 저는 뭐 조심스럽게 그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그래서 얘는 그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보라의 고점에 올려 계신 분들은 이제 조정의 C파에 ABC에 이제 거의 끝자락에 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차분하게 좀 홀딩하면서 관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소파동에서 이제 새로운 어떤 상승의 시그널이 나오면 그때까지 기다리셨다가 한번 매매를 진행해 보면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보면 얘도 지금은 60선을 이렇게 딱 지지하고 있는 모양이죠. 예, 60선을 이렇게 딱 지지하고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시고, 거래량도 얼마 없어요. 지금 이 기간 동안에 나온 거래량이 얼마 안 돼요. 이때에 비하면, 요때 나온 거래량에 비하면 얼마 안 되니까 이렇게 1파, 2파, 3파, 4파 이렇게 되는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보라도 아직 5파 한 방이 남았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면 얘는 보라의 확실한 자리는 여기거든요. 얼마냐면 1330원. 보라는 1330원 자리가 확실한 돌파 매매 자리다. 요 자리, 여기 매수 타점이니까 요 자리를 돌파 지지하면 매수하시면 됩니다. 돌파 지지를 모르시는 분은 제 차트 공부 영상 중에 돌파 매매가 있습니다. 그거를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일봉상으로 보면 얘가 일봉상으로 보면 얘는 지금 일단 241선을 깨고 내려왔어요. 깨고 내려오면서 지금 보니까 이렇게 딱 역배열을 만들고 있죠. 지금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지금 이게 5, 20, 60, 120, 요게 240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완전히 역배열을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이제 돌려나가야겠죠. 이렇게 돌려나가는 모양이 나와야 얘가 이제 반등의 모양이 나오겠죠. 일단은 단기적으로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나왔어요. 음봉 지금 5개로 끝낼 것인지, 지금 비트가 계속 떨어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7개까지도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관망하고 계시면서 지켜봐 보셔야 될 것 같고, 그 분기봉에서 얘기한 572원짜리를 지키는지 한번 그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런 상황이다. 일봉상으로도 지금 그렇게 이렇게 하락을 계속 4파를 진행 중인 것으로 보여지니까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의 모양을 보면, 단기적으로 이렇게 모양을 보면 딱 전형적인 4파 모양이긴 해요. 그래서 얘가 한번 쭉 더 한번 떨궜는데, 요때 자리, 요때 622원, 622원을 깨고 내려왔네. 예, 깨고 내려왔네요. 622원은 깨고 내려왔고, 요때 시작을 한 것 같은데, 요때 시작을 했는데 여기 3파, 4파, 1파가 1파 지점이 여기네요. 예, 여기 지점 1파, 1파, 2파. 예, 그래서 1파, 요때 1파 지점이 일봉상 보면 이제 1파 지점이 여기로 보여지거든요. 여기 329원. 예. 일봉상으로는 329원이 보이네요. 예, 일봉상으로 이렇게 1파, 아이고, 1파, 2파, 그리고 요게 3파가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 이렇게 3파. 그러면서 조정 중인 것으로 보여지는데, 조정이 되게 길게 나오고 있었구나. 지금 요 모양 자체가 좀 4파 모양으로 보여지는데, 일단 얘는 일봉상으로도 좀 비슷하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이 위에 더 큰 봉하고 비교해 봤을 때 좀 그래 보이는데, 여기를 좀 지켜줬으면 좋았는데 여기마저도 이제 깨고 내려온 상황이라 지금 그렇게 좋은 모양은 아니죠. 여기를 깨고 내려와 가지고 딱 요 자리까지 내려왔네요. 진짜. 622원. 그래서 지금 보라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622원을 지키면 좋다. 여기까지는 적어도 지키고 말아 올리는 게 좋을 것 같다. 요 자리를 깨고 내려와도 상관은 없지만 요 자리를 지키면서 말아 올리면 보라는 다시 한번 갈 수 있는 모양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그렇다고 한다면 보라의 일단 매수 타점은 여기가 되거든요. 여기 얼마냐면 878원. 878원을 돌파해야 된다. 여기를 돌파하면 1차 매수 타점이 되고, 근데 여기 이제 딱 241선 지키고 있어서 여기는 잘 지켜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좀 더 안전한 자리는 934원. 예, 요 자리. 그러니까 1차, 2차 이렇게 매수 타점이 되니까 한번 지켜보시고 단타로만 한번 보시고, 얘가 그래도 좀 갈 수 있는 모양이다. 얘가 상승으로 전환했다 하는 자리는 여기 1330원 자리입니다. 1330원 자리이므로 요 자리, 요 자리, 그리고 요 자리. 그러니까 요 자리가 제일 확실해 보이는 자리예요. 1330원. 요 자리가 중요하니까 혹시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요 자리를 돌파해서 지지했다가 다시 한번 재돌파할 때 그때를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얘는 물타기도 가능하고 그러면서 거래량이 한번 터져줘야겠죠. 예, 그런 모양으로 나오면 얘는 한번 탈출을 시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런 식으로 보라는 접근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점에 물린 분들은 그냥 차분하게 기다리시면서 너무 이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카이버네트워크. 일단 카이버 네트워크는 지금 요때 도찌를 만들고 하나 둘 셋 거의 지금 봉 이제 4개째 떴거든요. 그래서 지금 카이버 네트워크는 일단 올해가 꼭지일 수가 있어요. 얘가 지금 최고점을 찍고 내려왔죠. 신고가였는데 얼마냐면 7,345원, 예, 7,345원을 신고가를 경신하고 지금 내려오는 중이에요. 근데 지금 얘가 요 추세를 보면 요때도 한번 쭉 치고 올라갔다 내려왔고, 요때도 작년에도 한번 쭉 치고 올라갔다 내려왔고, 지금 올해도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얘가 이제 남은 기간 동안에 얘가 쭉 올라가면, 만약에 더 말아 올리면은 탈출을 하시거나 조금 수익을 보고 바로 나오셔야 돼요. 지금 상황에는 다음 해, 내년에도 한번 더 갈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봉 5개가 설 수도 있지만 지금은 조금 높아요, 자리가. 그래서 지금은 한번 혹시라도 또 내년에 한번 더 올라가서 치고 올라가면 내년에는 이 7,345원을 혹시 돌파해서 올라가면 무조건 이 자리에서는 매도를 다 해야 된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지 않으면 지금 연봉상 지금 너무 많이 올라왔거든요. 지금 계속 거래량도 이렇게 계속 터지면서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카이버 네트워크는 지금 조금 신중할 필요가 있다. 지금 봉 모양은 나쁘진 않아요. 지금 끝 모양도 아니고 나쁘진 않거든요. 심지어 내년에도 한 번 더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져요. 지금의 모양으로 봐서는. 근데 이제 앞으로 올해 남은 기간 동안 얼마나 얘가 더 이 body를, 이 봉의 body를 더 이렇게 높이느냐 아니면 더 치고 얘처럼 이렇게 더 쭉 더 밑으로 빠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겠지만 얘는 지금 계속 그런 모양을 보여왔거든요. 이렇게 해서 한번 치고 내려오고 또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또 한번 신고가를 경신하고 내려오고 또 이렇게 3년째 신고가를 경신하고 내려오고 이런 모양을 지금 추세를 그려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상향인 거는 맞아요. 우상향인 건 맞는데 그래서 내년에도 한 번 더 양봉으로 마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신중하게 좀 접근하면 좋을 것 같고 7,345원을 신고가를 경신하고 만약에 7,345원 지점에서 소파동으로 봐야겠죠. 일봉이나 뭐 여기에서 음봉이 뜨면서 뭐 도찌 모양이나 제가 항상 꼭지 모양이 있다고 그랬죠. 그 음봉이 뜨면서 꼭지를 찍고 내려오는 음봉 모양이 뜨면 바로 매도 포지션을 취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제 되게 오래 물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올해 내년까지는 좋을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나 올해도 아직은 끝난 게 아니므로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 그러나 연봉상 보면 카이버 네트워크는 나쁘지 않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분기봉으로 보면 일단 분기봉은 안 좋네요. 지금 이 모양으로 보면 분기봉이 지금 안 좋기 때문에 더 빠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아까 그 연봉에서 이렇게 있었는데 여기에서 이게 더 밀려서 body가 더 밀려서 내려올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지금의 모양이, 예를 들어서 지금의 모양이 이런 모양이라고 한다면 이제 더 여기서 이제 더 밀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뭐 이런 모양이 될 수 있어요. 이만큼 더 눌리는 모양. 그래서 이제 body가 짧아지는 모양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의 모양은 분기봉상 나쁘지 않다. 지금 요 모양이 요때하고 비슷하게 갈 수 있어요. 음봉, 음봉 해서. 그러면 지금 세 개로 나오면 이거 어떻게 되나? 그러면 이게 지금 6월까지니까 이게 지금 3분기 봉이니까, 2분기 봉이니까 6월까지고, 그럼 올해 말까지는 계속 하락할 수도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그거를 좀 잘, 카이버 네트워크는 만약에 반등이 나오면 탈출을 한번 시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지금 분기봉상 지금 이렇게 올라갔던 거를 지금 다 출회하면서 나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카이버 네트워크는 연봉상으로 봤을 때, 그러니까 장기적인 거죠. 장기적인 관점으로 봤을 때는 끝난 모양은 아니나 중기적인 관점에서 보면은 올해 말까지 계속 하락할 수도 있을 것 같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차트상으로 보면. 그리고 월봉을 한번 이건 같이 봐야겠죠. 월봉을 보면 월봉의 모양이, 잠깐, 아까 분기봉에서 어떻게 나왔었지?
예, 그러네. 얘는 지금 상승도 이렇게 세 묶음이 나와버렸죠. 상승도 이렇게 세 묶음이 나왔기 때문에 올해는 좀 계속 이 하반기에는 계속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요런 모양으로 떨어질 수 있으니까 분기봉상은 그렇게 보셔야 될 것 같고, 월봉상 보면 월봉에서도 이게 지금 월봉이 ABC로 나왔고 여기가 신고가를 한번 찍고 내려온 상태. 지금은 이게 3파일 수도 있는데 그러면 1, 1, 2, 1, 2, 3. 이게 참 애매하네. 1, A, B, C, 2. 이게 지금 요렇게 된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이렇게 얘가 1파, A, B, C 이렇게 나오고 요게 3파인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면서 얘가 지금 쭉 뺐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4파일지 3의 2파일지는 모르겠어요. 이거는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고, 4파가 될 수는 없겠죠. 지금 상황에서는. 예, 지금 이게 1파라고 한다면 이게 4파일 수도 있긴 하거든요. 이게 지금 1파가 여기 고점이 2415원, 예, 2415원인데 지금 저점이 2970원이니까 뭐 이제 다시 정리해보면 이렇게 될 수는 있어요. 이게 지금 1파, 여기가 2파, 1파, 2파, 그리고 요게 3의 1, A, B, C 해서 요게 3의 2, 요게 3의 3, 요렇게 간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럼 요게 이제 4파, 지금이 4파 모양일 수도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그러면 이제 한 방이 더 남았겠죠. 5파. 5파가 한 번이 더 남았을 수도 있어요. 지금 상황에서 요렇게 보자면. 근데 지금 끝 모양은 아니거든요. 지금 이게 월봉상 보면 끝 모양은 아니에요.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것으로는 보여져요. 적어도 여기까지는 한 번 더 갈 것으로 보여지는데 6,500원, 예. 적어도 6,500원까지는 한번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지금 얘가 일단 지금은 하락 장악형으로 내려왔고, 얘가 그렇게 되기 위해서 조건은 적어도 여기는 지켜야 돼요. 2,415원. 예. 2,415원은 치고 내려오면 안 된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그런 관점으로 하나가 볼 수 있고, 두 번째 관점은 처음에 얘기했듯이 이렇게 여기가 1파, A, B, C 해서 여기가 2파, 1파, 2파, 요게 지금 3파, 그리고 여기가 지금 3의 2파, 3의 1파, 그럼 3의 3파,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겠죠. 이제 이렇게 되는 거. 근데 저는 첫 번째가 더 유력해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근데 거래량을 보면 지금이 이제 3파로 보여지는 게 맞는데, 길게 봤을 때 그럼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 얘는 좀 더 가겠죠. 그러면은 얘는 일단 고점을 찍고 올라가면 일단 얘는 한번 탈출을 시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크게 욕심내면 얘는 자칫하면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지금 이게 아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쭉쭉 내려오는, 올 하반기에는 계속 내려오는 모양이 나올 수 있으므로 만약에 카이버네트워크가 반등이 나온다라고 하면 얘는 한번 탈출을 시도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식으로 한번 보시고 한 번은 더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얘가. 그래서 얘는 한 번 더 나오면 그때는 탈출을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으니까 탈출을 시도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봉상 보면 일단 카이버네트워크는 지금 일봉상 나쁘지 않네요. 일봉상 모양으로 봤을 때는 얘는 지금 여기 241선 위에 있죠? 여기를 이제 지지받으면 돼요. 여기를 지지받으면 얘는 다시 한번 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정배열을 쫙 만든 상태에서 지금 이제 일봉 이게 5선만 쭉 꺾고 내려왔거든요. 그래서 얘는 다시 여기 지지받고 올라가면 여기까지는 한번 다시, 지금은 얘는 뭐 가차없이 쭉쭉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 7,345원, 예, 7,345원을 다시 돌파하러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조건은 여기 241선을 무조건 지지해야 돼요. 여기를 지지하고 다시 올라가는 모양, 그리고 여기 바닥에서 적삼병이 나와야 되겠죠. 쭉쭉쭉쭉. 그리고 또 하나 보셔야 될 게 뭐냐면 거래량을 봐야 되고, 또 하나 뭐가 있죠? 얘가 이렇게 치고 내려온 이 각도, 이 각도보다 완만하게 이렇게 가면 얘는 맥시멈 여기까지밖에 못 가요. 근데 이렇게 좀 비슷한 각도로 올라가면 여기를 돌파할 때 양봉, 양봉, 양봉으로 돌파하지 못하고 음봉이 뜨면 나와야 된다, 무조건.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카이버네트워크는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제가 보기에는 이렇게 지금 나쁘진 않은데, 지금이 이렇게 보면 얘가 거의 끝자락에서 지금 여기가 끝자락까지 갔죠. 끝자락까지 간 상태에서 지금 내려온 건데, 지금 그렇게 보면은 얘는 지금 5파 맞고, 제가 이거 한번 얘기했던 것 같은데, 이거 5파 끝자락인 거라고 몇 주 전에 얘기했던 것 같은데, 아무튼 얘는 지금 그래서 이게 지금 긴 하나의 A가 될 수도 있어요. 이게 긴 하나의 A가 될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A, 소파동으로 한번 살펴봐야 되겠지만, 이게 A라면 B파 반등이 한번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C 이렇게 다시 한번 내려올 수 있어요. 그러면 얘가 반등을 해줄 때, 그러면 얘가 한 50% 정도는 되돌림이 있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그러면은 적어도 한 5,000원까지는 올라올 수 있을 것 같네요. B파 반등이 된다면. 이게 지금 파동 하나가 다 끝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단기 저점이라고 보여지는 여기에서 파동 하나가 끝나고 이게 하나 끝나고 이렇게 해서 요게 지지가 받고 올라가는 모양이 나온다면 이게 이제 1파가 되겠죠. 그리고 요게 2파. 그러면 이제 지금 3파가 나올 수 있는 모양이 되겠죠. 만약에 이렇게 간다라고 하면 반드시 여기를 돌파할 때 각도도 중요하고 각도를 정말 중요하게 봐야 돼요. 그리고 여기를 돌파할 때 음봉이 한 개라도 뜨면 안 돼요. 그러면 그냥 무조건 나와야 돼요. 다시 무너질 확률이 높고, 그러면은 뭐 또 조정이 길어지겠죠. 그러면은 제가 볼 때 만약에 여기를 돌파 못하고 무너지면 올해 말까지는 계속 이렇게 조정하면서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고 나서 뭐 내년에 가든가 뭐 이런 식으로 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카이버 네트워크는 그런 식으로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는 요때의 고점을 한번 치고 요때가 두 번째 이렇게 터치를 했거든요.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그래서 지금 그렇게 올라온 것 같고, 제가 보기에는 거의 얘가 지금 한 파동을 끝내고 지금 내려오는 하락 파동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요 상황에서는 241선을 지키고 다시 반등이 한번 나올 수 있는 모양이 나올지 한번 지켜보시고, 이게 이렇게 될 수 있겠죠. 지금이 2파라고 보여진다면 이게 1파, 이게 2파라면 2파가 A, B, C 이렇게 해서 여기 2파가 이렇게 끝날 수도 있어요. 만약에 이게 2파라면. 그래서 이 반등이 올 때 5,000원대라 그랬죠. 5,000원대 반등이 오면 혹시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은 요때 한번 탈출을 노려보시고, 만약에 여기에서 끝나고 그냥 쭉 각도 높게 올라가 버리면 여기 고점, 여기 최고점 있잖아요. 전고점, 거기까지 한번 다시 갈 수가 있어요. 그럼 그때 탈출하시고 얘를 가지고 더 수익을 내려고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의 상황으로는 한번 수익을 낸다고 한다, 그걸 다시 한번 얘를 뭐 가치를 보고 내가 가겠다라고 한다면 이 파동이 확실하게 끝나는 걸 보고 좀 장기적인 관점에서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카이버 네트워크는 이런 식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지금은 일단 요 241선에서 여기서 얼마만큼 얘가 지지를 받고 다시 가는지, 지금 일단 마지막에서 이렇게 뭐 양봉으로 살짝 이제 올리긴 했는데 지금 이렇게 될지는 아직 모르겠어요. 그래서 지금 얘는 좀 더 지켜봐야 되겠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이버 네트워크는 요 정도로 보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